엘지 트윈스 공격 라인업 살펴드리겠습니다. 일 번 타자 문선재, 이 번 백창수, 삼 번 지명타자 정성훈, 사 번 김재열, 오 번 양석환, 육 번 유강남, 칠 번 이영종, 팔 번 백승현, 구 번에는 강승호 선수입니다. 오늘 상대팀 엘지 트윈스 상대로 무패 행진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것도 그렇지만 지금 십 연승 중입니다. 레일리 선수는.
오늘 체인지업, 커브, 슬라이더, 투심 다양한 변화구를 구사합니다.
네.
유격수 옆으로 길목을 차단했습니다. 원아웃.
지금도 바깥쪽 최다 빠른 거의 같은 패턴으로 투구를 하다 보니까 상대 타자들에게 일찍 타이밍 오.
예. 어, 우익수 낙구 지점 포착에 실패했습니다.
네.
여유있게 이 루까지.
자, 레일리
그리고 연속 파울. 높은 공 찍듯이 때립니다.
자, 또다시 예, 포수보다는 예.
내하늘 높게 포수 삼 루수 강민호 안전하게 잡아냅니다.
자, 지금 때는 몸쪽에 빠른 볼을 던져도 제대로 스윙이 지금 안 되는. 예.
끌어당긴 타구 삼 루수 빠뜨렸고 유격수 기다리고 있습니다. 후속 처리 깔끔합니다.
<laughs>
이심 전심 롯데 자이언츠의 스타팅 라인업 차례대로 짚어드리겠습니다. 일 번 전준우, 이 번 손아섭, 삼 번 지명타자 최준석, 사 번 이대호, 오 번 강민호, 육 번 김문호, 칠 번 번즈, 팔 번 문규현, 구 번에는 황진수 선수입니다. 엘지 트윈스의 선발 투수 김대현 선수입니다. 오 점 오육의 평균 자책, 스물다섯 경기에서 오 승 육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올 시즌에 롯데전에 두 번 등판을 했는데 한 번은 구원이고 한 번은 선발이었거든요.
예, 초구 공략을 해봤고요. 전준우 선수가 내야 땅볼로 물러납니다.
예. 거기서 로 카운트를 잡았어요.
몸쪽 걷어냅니다. 중견수 직선타 처리. 손아섭의 잘 맞은 타구 잡혔습니다. 투아웃.
예. 나, 표면적으로 나타났기 때문에 예, 그렇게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삼 루수 라인 따라서 굴러갑니다. 가볍게 그리고 길게 일 루까지 전달하면서 최준석 선수의 첫 타석도 내야 땅볼로 물러나고 있습니다.
레일리 선수가 저렇게 한번 서서 예, 그렇습니다.
아, 바로 이 동작이었어요. 오른쪽으로 보냅니다. 큼지막한 타구. 우익수! 우익수! 잡지 못합니다. 키를 넘기면서 오늘 경기 엘지 트윈스의 두 번째 이 루타.
어, 서놨어요.
포수인데도 홈런이에요.
그렇습니다.
백끝에 걸린 타구 내야를 벗어납니다. 연속 안타, 이 루타와 단타. 주자는 삼 루와 일 루.
자꾸 저렇게 먼 쪽에 배트가 좀 나가고 있거든요.
바깥쪽 던졌습니다.
예.
볼넷.
예, 꼼짝을 하지 못하거든요. 예.
바깥쪽 삼 구 삼진.
스트라이크를 던지면 위험할 거예요. 예.
몸쪽으로 들어갑니다.
그렇죠.
스윙 삼진. 어제 본인도 몰랐다고 합니다.
네. 예.
바깥쪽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최근 십 연승의 비결 바로 예.
어.
바깥쪽을 끌어당겼습니다.
예.
포수 위치로 뒷걸음질. 다시 자리를 잡고 라인 근처에서 잡아냅니다. 내야 뜬공으로 마감됐습니다. 높은 변화구 이번에도 빗맞은 타구 이루수 기다립니다.
예.
투아웃.
늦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두 개째가 올라갔습니다. 돌립니다. 포수 삼루수 빠르게 다가갔고요. 잡아냈습니다. 유강남 포수가 이번 이닝에만 두 개의 아웃카운트를 책임지면서 그 싸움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뭐 하루를 쉬느냐, 사, 사일을 쉬느냐, 뭐 이것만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유격수 많이 이동했습니다. 잡자마자 뿌립니다. 내야 땅볼.
장타가, 장타율과 홈런 뭐 이런 전혀 만들어지지 않거든요.
예, 다시 유격수 내야 땅볼 투아웃.
을 해서 활약을 해줬으면 훨씬 더 어, 공격력에서 좋았을 거예요.
예, 유격수 이번 세 번째 아웃카운트도 문규현 선수가 잡아냈습니다.
그렇죠?
심리적인 영향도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쓰리 투 풀카운트 바깥쪽 골라냅니다.
예.
번즈의 첫 타석은 볼넷. 인스의 내야가 더 긴장하고 있습니다. 번트 일 루 쪽으로 일 루수 잡고 타자 주자만 선택했습니다. 희생번트 성공. 아, 맞아요.
사직구장 가장 깊숙한 곳으로
일, 이간 일 루수 잡고 다시 일 루 쪽 달립니다. 아웃카운트 두 개 올라가는 동안 일 루 주자가 이 루를 거쳐 삼 루까지. <laughs> 쓰리 앤 원 바깥쪽 밀어서 이 루수 잡아냅니다. 결국 이번 이닝 삼 회 말 롯데자이언츠의 선취 득. 이 구 딱 하는 소리와 함께 센터 쪽 중견수 정면에서 낚아챕니다. 원아웃.
마찬가지고요.
일 사이 주자 없이 유강남 낮은 공을 끌어당겼습니다.
네.
중견수 정면 타구 투아웃.
그렇게 이동을 하면서 밸런스가 깨지면 못 잡아내는 거죠.
예.
예.
바깥쪽 끌어당긴 타구 삼 루간 깊숙한 코스로 멈춰놓고 강하게 일 루로 문규현의 헛수비.
예.
글러브 자체가 타자 입장에서는 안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유격수 전진 달리면서 일 루 접전 상황이 펼쳐졌습니다만 손아섭은 아웃입니다.
예.
몸쪽 잘 골라냈습니다. 최준석은 볼넷. 원앤원 삼 구 빠른 타구 삼 루수 잡았다 떨어뜨립니다. 이 루 먼저 그리고 일 루 강하게 일 루에선 세이프입니다. 이대호 선수가 마지막
좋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센터 쪽 높게 중견수 다시 뒷걸음질 워닝 트랙 위에서 잡아냈습니다. 강민호 선수의 큼지막한 타구는 예
가지고 더 속는 거예요. 유인구에. 스트라이크가 들어오지 않으면 더 속거든요. 그렇죠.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끌어당깁니다. 타구를 외야로 뻗어갑니다. 중견수 뒤쪽으로 담장을 그대로 때립니다. 천천히 이 루까지 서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결과, 결국은 선구안이라는 것은 예.
아, 다시 스윙 돌아갑니다. 초구
유인구가 들어가면 속을 확률이 높다는 거죠.
예.
자세가 안 좋기 때문에.
유인구 들어갑니다.
예.
툭하고 건드리면서 하지만 내야를 벗어나지 못합니다. 투아웃. 하지만은 좀 엇박자가 나는 모양새입니다. 오른쪽 우익수 손아섭 내려와서 이번엔 잘 잡아냅니다. 백창유
예, 변화구이기 때문에
삼 구 빠른 볼 내야를 벗어납니다. 오른쪽에 안타. 네. 몸쪽 방망이 돌아갔습니다. 번즈는 삼진.
오히려 또 반어. 근데 사실은 필요할 때가 더 많은 거죠.
밀어치기 일 루 쪽 벗어납니다. 페어볼. 선행주자 빠르게 달리면서 삼 루에 삼 루에 도착합니다. 문규현의 안타 걸렸습니다. 변화구 때렸고요. 이 루수 잡고 몰아갑니다. 선행주자 태그 그리고 일 루 빠졌어요. 그 사이에 주자는 홈으로 들어옵니다. 롯데자이언츠 선취 득점.
지금은요, 강승호 선수가 일단은 잘했어요. 자칫 잘못했다가는 병살이 이루어지면서 예,
그렇죠. 몸쪽을 빼면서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 이 루 주자 홈으로 불러들입니다. 추가 적시타. 스코어 이 대 영.
이 추가 득점은 문규현 선수의 작품입니다. 예, 빠른 승부는 안 될 것 같아요. 예.
빠르게 때렸습니다. 유격수 강하게 일 루. 아웃카운트가 이닝의 마지막 아웃카운트가 일 루 위에서 올라갔습니다. 경기는 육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 정성훈 밀어서 오른쪽 우익수 다이빙 캐치. 정성훈의 안타를 지어냅니다. 오늘 타구 포착 때문에 혼쭐이 났었던 초반에 손아섭 레일리 오늘 경기 팔십구 째 바깥쪽 백끝에 걸리면서 중견수 내려와서 잡았습니다.
예. 타구는 계속 되어야 되고, 예. 좋은 방향을 찾아야 되겠죠.
낮은 공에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결국 양석환 선수 마저 삼진. 예.
하면 반드시 변화를 줄 가능성이 높, 높아요.
풀카운트 스윙 삼진.
저 아무래도 선수가 꾸준하게 백사십사 경기를 다 잘할 수는 없어요.
예. 왼쪽으로 큼지막한 타구입니다. 좌익수 꺾이는 타구 기다립니다. 잡았습니다. 엄청난 체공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죠? 뭐 공격은 뭐 차지에 치더라도
높은 볼에 스윙 삼진. 강민호 선수의 세 번째 타석도
바로 들어버리거든요. 거의 상체로만 던지는 것처럼.
예. 공교롭게도 두 선수 절대 비교를 해봐도 차이가 납니다.
그렇습니다. 예.
왼쪽으로 타구를 띄었습니다.
예. 넘어갔어요.
좌익수 뒤쪽으로 담장 넘어갑니다.
예.
순식간에 담장을 넘겨버렸습니다. 쫓아가는 솔로 홈런.
역시 그 유강남 선수가 아까도 제가 설명드렸습니다만 타격을 하는 어떤 그 체중 이동의 동작이 엘지 트윈스에서는 가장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도 앞에서 툭 건드렸거든요.
예. 멀리 날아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좀 빗맞았어요.
다시 높게. 이번에 우중간 쪽 중견수. 직접 잡겠다는 신호. 잡아냅니다. 원아웃. 카운트. 바깥쪽 방망이 돌아갑니다. 삼진.
일루 쪽이기 때문에 더 멀게 보일 거예요.
보시죠. 여전히 바깥쪽 승부.
예.
볼넷을 골라나갑니다.
그러니까 바로 원투에서 들어가기에는
바깥쪽 걷어냈습니다. 오른쪽 뻗어가는 타구 우익수 쫓아갑니다. 담장 맞고 떨어집니다. 잡지 못하면서 선행주자 삼 루 거쳐 홈까지 동점에 성공합니다. 엘지 트윈스. 문선재 동점 적시타.
자, 지금은 완벽한 실투예요.
박진영 선수가 마운드 위에 올라왔습니다. 오 점 일구의 평균 자책, 올 시즌 마흔네 경기에서 삼 승 사 패 이 세이브 십 홀드를 기록 중입니다. 이제 역전 주자 삼 루에 몸쪽 벗어나면서 스트레이트 볼넷이군요.
네.
당긴 타구 유격수 기다립니다. 이 루에서 이닝의 마지막 아웃카운트가 올라갔습니다. 칠 회 초 엘지 상황에서 비디오 판독을 먼저 신청했으니까요.
그렇습니다. 예, 그것은 어, 스스로 어, 결정을 내, 어.
센터 쪽으로 타구를 띄웠습니다. 훨훨 날아가는 타구. 담장 쪽, 담장 쪽 마치고 내려옵니다.
자, 삼 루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못 가네요.
이 루.
예.
자, 삼 루까지는 도전하지 않았습니다. 선두타자 이 루타.
아, 삼 루 베이스에 원아웃 상태에서 가도록 만드는 수밖에 없는 거죠.
바깥쪽 빠른 타구 삼 루간을 열었습니다. 이 루 주자 삼 루. 타자 주자는 일 루에서 멈춰섭니다.
그렇습니다.
보여줬거든요.
예.
번트 됩니다. 스퀴즈 번트. 삼 루 주자 홈으로 타자 주자 일 루에서 잡힙니다. 롯데자이언츠가 리드를 되찾습니다. 스코어 삼 대 일.
지금은 세에서 슬라이더에 예, 완전히 타이밍을 뺏겼어요.
예. 그리고 느린 변화구 오른쪽으로 보냅니다. 우익수 뒤쪽에서 잡아냈습니다. 이 루 주자 태그 빠르게 삼 루까지 슬라이딩으로 들어갑니다. 올 시즌 오 점 팔사의 평균 자책, 예순 경기를 소화하면서 팔 승 칠 패 칠 세이브 삼 홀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정찬우 선수의 숙제 같습니다.
예. 바깥쪽 살짝 셉니다. 삼 루 주자 홈으로 태그 시도, 태그 실패. 스코어 사 대 일.
번즈 선수, 그렇습니다.
롯데자이언츠가 승리를 향해 한 걸음 더 다가섭니다. 두 점 차!
번즈 선수의 이 집중도, 빠른 발,
급하게 몸을 풀고 올라왔습니다. 올 시즌 스물네 경기 소화하면서 사 점 칠사의 평균 자책, 승패 기록 없이 일 홀드만을 챙겼습니다. 가 결정되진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양팀의 감독 입장도 역시 희비가 엇갈릴 듯 싶습니다. 일루수가 직접 잡아서 일 루 베이스를 찍었습니다. 칠 회 말 롯데자이언츠의 공.
어떤 생각이 맞아 떨어진 것이 성공을 거둔 거죠.
그렇죠. 우중간, 중견수, 우익수 한 곳에 모입니다.
서로 콜을 했어요.
마지막에 비켜주면서 손아섭 선수가 양보했습니다.
예. 동료들이 서로 이렇게 의견을 주고받으면서 만들 수 있습니다.
예. 바깥쪽 스윙 삼진.
예. 지금도 포크볼이 정말 포인트를 잡는 거, 발사의 각도, 그런 점들이 결코 나쁜 게 아니에요, 유관용 선수가.
예. 좌중간 쪽 타구를 띄웠습니다. 중견수 전준우 수비 준비. 끝까지 뒷걸음질 치면서 잡아냈습니다. 팔 회 초 엘지 삼 구 뿌릴 채비. 낮은 공 왼쪽으로 좌익수 쪽 뒤쪽으로 순식간에 담장을 때립니다. 손아섭 이 루까지 바라보면서 달립니다. 손아섭이 이 루타 결 투 앤 투 스윙 삼진. 이렇게 최준석을 물리칩니다. 원아웃. 시즌 백십일 타점 서른네 개 홈런 밀어치기 이 루수 살짝 옆으로 이동했습니다. 투아웃 주자 삼 루 타이 그치면서 물러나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찍듯이 때립니다. 유격수 일 루까지 보내면서 이닝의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팔 회 말 롯데자이언츠의 공. 올 시즌 육십 경기 소화하면서 이 점 이일의 평균 자책 일 승 삼 패 삼십육 세이브를 올 시즌 기록했습니다. 시구 준비를 할 때 가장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고 해요. 일 루 쪽 이대호 잡고 다가갑니다. 일 루 베이스를 밟습니다. 원아웃.
를 해서 한번 승부를 걸어볼 만하다는 거죠.
바깥쪽에 방망이 나갔습니다. 최현석 마저 삼진.
그리고
뭐
네,
바깥쪽 투 앤 투 바깥쪽 스윙 스트라이크 경기 종료. 준 플레이오프 직행 롯데자이언츠. 이제 사직에서 가을 야구가 펼쳐집니다. 롯데자이언츠는 이제 더 높은 목표를 향해 달릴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 년 만에 포스트 시즌을 나가면서 어, 롯데는 절반의 기적을 이루었다라고.
손승락 선수가 잡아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 결과는, 그 과정은 제가 볼 때는 롯데가 지금 후반기 들어와서 어, 하는 모습을 보면 물론 번즈 선수의 어떤 수비력이라든지 전체적인 수비력도 좋아졌지만 어, 투수 쪽에서 선발 중간 마무리가 확실하게 지금 만들어진 상황이기 때문에 공격력만 조금만 에, 살아준다고 한다면 어, 포스트 시즌에서도 롯데가 바람을 일으킬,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된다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